참 힘들어. 공간지각력 갖고 어찌로 꾸역꾸역 해야 되니까 이게 일단은 뭐 최선을 다해 한번 그림 한번 그려볼게요. 색깔이 좀 다르면 좀 나을까 싶어서 색깔도 동원하고, 여기가 A요, A. 0, 0, 2고. 근데 여기 있는 거 OA와 OP가 내적이 0이라는 말은 그냥 뭐래요? P가 있는 곳은 반지름이 얼마? 3인 요 원에 있어요. XY 평면인 원 위에 있어요. 이렇게. 됐죠? 원 위에 있더라. P가 반지름이 3인. 그 다음에 얘가 2, 3이니까 2, 얼마일까? 4, 마이너스 1이니까 요 밑에 있어. 요게 2, 4, 마이너스 2인데 요게 B가 요게 되고 얘하고 AB하고 요게 끈 게 수직이기 때문에 요렇게 되는 원 위에 있는 거예요. 반지름은 2인 거고. 이 위에 뭐가 있어요? Q가 있나? 여기에 Q가 있고 요 위에가 P가 있어. 그럴 때 요 벡터하고 이 벡터를 여기 있는 Q까지를 내적하래요. 이게 최대되는 게 언제냐인데 잘 보면은 OP하고 AQ는 길이는 항상 일정한 거 맞아요? 왜냐하면 이게 원뿔에 해당된다고. 원뿔, 요게 어차피 2로서 일정하니까 AQ와 OP는 항상 일정해. 그래서 OP 벡터는 크기는 얼마냐면 3이고요. AQ 크기는, AQ 벡터 크기는 얼마야? AQ는 AB 길이가 얼마예요, 여기서? AB 길이가 얼마지? 4, 16, 16, 32, 6이잖아. AB는 6이에요. 따라서 이게 6이고 4니까 36이니까 이 길이는 루트 40으로 항상 2루트 10으로 일정하더라. 그러면 두 벡터가 하나는 여기서 이래 돌아가고 하나는 이 원 위에서 이렇게 돌아가는 게 제일 내적이 제일 크려면 길이 같으니까 둘이가 이룬 각은 제일 작아야 된다고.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 지금 얘기하고 싶은 것은 여기 있는 요 벡터와 요 벡터가 같은 평면에 있어야 돼. 같은 평면에. 같은 평면에 있다는 거에서 2, 4, 마이너스 2에서 어떻게 할까요? 2, 4, 마이너스 2에서 마이너스 1을 없애봐.
없애는 순간 얘가 어떤 평면에 있는, 어떤 XY 평면에 뭐가 있는 형태하고 같아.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요거대로 할게요. 요게 X축, 요거 Y축 할게요. 왜냐면 이걸 원래대로 하는 순간 헷갈리니까. 이러면 여기가 어디 있어? 2, 4, 여기 있다고. 0의 위치에 있는 거지. 그리고 이 점은 어디 있어요? 원점에 오니까 원점에 있으니까 이렇게 돼 있는 형태야. 원점. 그리고 얘가 반지름이 얼마인? 반지름이 원 위에 있는 요놈이 뭐냐면 정확하게 P예요. Q는 Q-라고 할게요. Q는 여기가 아니고 사실 이 밑에 있는 거지. 그렇지만 요래 놓고 이 위에서 이렇게 내려온 게 아니고 요렇게 되면은 될 거잖아요. 이렇게. 요 라인이라고 얘기를 하면은 이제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결과적으로 그러면 어떻게 될까? 얘를 내려면 요 놈을 갖고 쭉 내려가라고 이렇게. 어차피 이 벡터니까 요 벡터 더하기 요 벡터는 요렇게 하는데 요거 말고 요 놈부터 먼저 하면은 참 힘든데 어떻게 되냐면 결국 어떤 형태냐? 요 라인의 밑으로 내려갈 거예요. 얼마 내려가야 돼? 4 내려가는 거 맞나요? 요 놈이 그대로 내려와서 여기에 그린다면은 4 내려온 거라고. 4. 여기가 2고 마이너스 2니까 4 내려온 위치야. 그러니까 요렇게 된 거에다가 여기 동시에 그리나? 4. 아, 기분이 좀 나쁘다. 요거를 XY 평면에 있는 거를 자, 이게 원점이고 여기가 2, 4, 0이라 두면 이만큼 4 내려온 지점에 있겠지. 이게 요 벡터가 요 벡터예요. 여기 요 가운데로 가는 벡터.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90도 방향으로 이렇게 올라가 있어 지금. 그러되는 요 라인일 때가 요 각이 제일 작아. 얘는 여기서 돌아간다고 이렇게. 돌아가니까 결과적으로는 어디야? 요 벡터하고 이 벡터 더하기 이 벡터인 요 벡터가 둘이를 내적했을 때가 최대가 된다고요. 그럴 때 우리가 필요한 것은 요 각이 필요해. 이 각이 필요하기 위해서는 일단 먼저 요 각을 알아야 되고 요 각을 알아야 돼. 그 다음에 요거는 요 각에 대한 뭐를? 코사인이 필요하잖아. 내적하려면. 자, 그럼 다 했어. 이 길이가 얼마였죠? 그럼 6이었고 얘가 얼마였냐? 2였나? 그럼 요거를 세타라면 요거를 뭐랄까? 이거 알파 놓고 이거 베타 놓을까요?
그냥 이렇게 놓고 그냥 우리가 필요한 거는 세타가 필요하니까 뭐 이어서 다 됐겠지. 자, 최선을 다하자. 요게 알파예요. 그럼 코사인 알파는 얼마인데? 맞지? 코사인 알파 이래가 내가 망했는데 일단 코사인 알파는 요거 분의 요거니까 이 길이가 얼마냐? 뭐 아닌가? 틀렸나? 수 맞지? 이게 루트 20이잖아. 2루트 5. 그래서 코사인 알파는 3분의 루트 5. 사인 알파는 3분의 2. 여기 있는 거 코사인 베타는요? 여기가 6이고 2니까 2루트 10인가 그렇잖아. 그럼 코사인이니까 루트 10분의 3. 사인 베타는 루트 10분의 1. 그래 코사인 알파 빼기 베타는 코코프 코코 하니까 둘이 곱하는 거지. 나 지금 곱하면 3이 사라지나? 좀 도와주세요. 루트 2분의 1 플러스 1 곱하니까 3루트 10분의 4, 2. 어쨌든 이게 각이다. 그러면 내적 하면은 내적이 뭐라? 길이 곱하기 길이 곱하기 코사인이니까 내적이 뭐 내적인지 안 보이니까 이렇게 내적은 어느 길이 곱하기 원래 길이가 그게 이게 2였나 처음이? 3, 3 곱하기 또 이 길이가 아마 6이었나요? 맞나? 맞네요. 그럼 답이 내적이 이 길이 곱해야 되잖아. 이 길이 얼마지? 2루트 10이구나. 아, 그러니까 잠깐만. 그러니까 뭐냐면 요 길이 곱하기 이 길이 2루트 10 곱하기 방금 구한 코사인이잖아. 자, 다시요. 다시. 원래 3 곱하기 이 길이 2루트 10 곱하기 코사인이 이게 루트 2분의 1 3루트 10분의 2는 맞기를 빈다. 그러면은 루트 6루트 더하기 6, 아, 4 그리고 있냐?
그러니까 답은 24? 맞나? 다행이다. 어쨌든 지금 이게 참 힘든 게 뭐가 힘들어? 이게 정상적인 좌표를 얘가 이렇게 돌아가면 이거 위에 있는 점을 뭐라 문자로 놓아서 풀면 좋겠는데 그게 안 돼가 어려운 거예요. 참 그게 그렇다고 해가지고 얘를 반지름이 얼마인 거에서 요 돌리면 얘가 또 빼딱하게 돌아가지고 이것도 표현이 안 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그냥 공간지각력 갖고서 이렇게 똑같은 위치에 있어야 된다 내려고 뭐 이렇게 해가 그냥 억지로 끼워 맞춰야 되니까 조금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고 어려운 거다. 됐죠? 이거는 뭐 아마 이거 내 설명 들어도 다시 풀면 또 달라요. 전혀 내가 지금 풀었지만 다음에 풀면 또 다른 것처럼 그때 그때 기분에 따라 달라지니까 참 이건 힘든 거다. 가감이 안 되면 넘어가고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모양으로 만들어서 좀 구해주라고.